정신의료기관 인증 필수 교육인 시설 환경 및 안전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. 주변 상황 관찰에 대한 이해는 안전한 환경을 제공하여 사고를 예방할 수 있도록 대상자 주변의 위험 요인을 관찰해야 하며 임상검사실에서 발생되는 각종 유해 약품과 폐약품의 일부 및 조제실에서 발생하는 저온 화상의 가장 큰 문제점은 초기에는 따뜻한 정도 또는 약간 뜨거운 정도로만 인지하고 참게 되는데, 이런 상태에서 수면을 취하게 되면 감각에 더 둔감해지기 때문에 저온 화상을 입게 되고, 저온 화상이 심각한 문제인 이유는 일반 화상에 비해 화상의 깊이가 깊기 때문이며, 따라서 저온 화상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핫팩, 전기장판, 온수매트, 전기히터 등을 사용 시 일정한 온도에 장시간 노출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. 전기사고의 위험 요인의 경우 세부적으로 전기용품의 부주의한 사용, 유류의 취급 부주의. 이번 차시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무엇이든 물어봐 주세요.